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어디 봐요? 네, 저는 <laughs> 부산에서 새 아이를 키우며 또 일까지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부산에서 새 아이를 키우며 육아와 함께 일까지 열심히 하고 있는 육아 워킹맘, 네, 혜수입니다. 유튜브를 아무나 하나, 그리고 이제 좀 실력이 안 되다 보니까 편집하고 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하다가 멈췄습니다. 멈춘 지 1년 넘은 것 같은데요. 유튜브는 손이 너무 많이 간다. 많은 것들을 노출해야 한다는 부담감도 좀 있고, 사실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스스로 독학해서, 그리고 이제 컨텐츠 만드는 게 참 쉽지는 않더라고요. 그리고 어떤 방향성도 잘 못 잡겠고, 사실 휴대폰으로 가장 많이 보는 게 유튜브더라고요. 쇼츠든 짤이든 강의든 요리든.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생각보다 많이 보면서 많이 노출되어져 있잖아요. 이런 영상 찍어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됐었고, 그리고 뭔가 새로운 변화가 또 저한테 필요했고, 어떤 새로운 도전을 좀 해보고 싶었고, 블로그도 수익화를 내봤고, 인스타그램도 지금 이제 1만 팔로워가 됐는데, 유튜브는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영역? 또 사실은 이 수익화도 저한테 목표가 아니라면 거짓말이죠. 구독자가 1000명이 넘어야 하고, 또 재생시간이나 이런 것들 조건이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엄두에도 못 냈었지만 그냥 도전하고 싶었어요. 그리고 다양한 수익화? <laughs> 사실 방향성을 잡고 시작한 건 아니에요. 왜냐면 방향성 잡다가 유튜브 시작을 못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많이 또 영상도 찍어보고 편집해보고 해야지만 또 늘 거고, 유튜브가 하나 두 개 한다고 해서 이렇게 떡상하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면 제일 좋겠지만 저랑 공감대가 형성되고 제 컨텐츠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. 저는 새 아이를 키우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정말 쉽지는 않아요. 왜냐면 아이들이 너무나 어리고, 그리고 저희는 양가 부모님이 근처에 안 계시거든요. 사실 이게 약점이라고 생각했어요. 이게 제 강점이 되기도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
사람들이 저한테 참 대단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. 근데 대단하지만 겁나 힘들거든요. <laughs> 체력도 그렇고 뭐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저만의, 그러니까 저희 신랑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들만의 시간이 너무나 없으니까 진짜 왜 한두 시간이 아쉬울 때 있잖아요. 이 한두 시간만 누가 애들 좀 봐줬으면 좋겠다 막 그런 생각들 저만 하는 거 아닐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해나가면서 많은 사람들, 또 애가 셋이 아니더라도 사실 애 하나만 키우는 것도 요즘 너무 힘들거든요. 대부분 다 맞벌이로 일하잖아요. 그런 분들에게 좀 이렇게 공감대도 형성하고, 그리고 이제 육아맘, 워킹맘들에게 좀 필요한 그런 정보들도 제공해주고, 그냥 어떻게 보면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소재일 수 있지만 그걸 저만의 또 방식으로 만들어서 제 것을 만들면 되잖아요. 아닌가? <laughs> 뭐야, 화면 안 누르고 했나봐. 다시. 어떡해. 뭔가 구색을 갖춰야 된다고 많이 말씀하시잖아요. 뭐 캠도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뭐 조명, 삼각대, 컴퓨터 막 이런 것들을 찾으시던데, 저는 지금 그런 거 하나도 없거든요. 그냥 제 아이폰 14 프로, 그리고 기존에 쓰던 삼각대, 조명 없고요. 컴퓨터는 집에 있는 노트북이나 이런 거 있는데 그거 쓸까? 잘 모르겠어요. 그냥 휴대폰에도 요즘 좋은 어플 되게 많잖아요. 사실 지금 뭐가 필요한지도 잘 몰라요. 유튜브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 그리고 편하게 다가올 수 있는, 입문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제 구독자가 120명 정도 되지만 정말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통해서 또 많은 분들과 소통하는 또 그런 경험들을 누적시키면 좋겠고, 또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누구에게나 시작은 있으니까요. 유튜브를 해야겠다 마음먹고 제일 먼저 한 건 그 유튜브 채널 이름을 만드는 거거든요. 우리나라에 진짜 많은 지역들이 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주는 이 부산 있죠. 부산에 너무 좋은 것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올리고 싶은 걸 올리다 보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방향이 또 나오지 않을까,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응원과, 아, 이거 아니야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<laughs> 정말 좋은 정보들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우리 한 번밖에 살지 않는 인생인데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그렇게 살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우리 딸 왔어요. 여기 와서 빨리 안녕하세요 인사해줘.
안녕하세요.
왜 또 핑크도 겹치잖아.
아, 왜? 아, 더 멋있어.
빨리 빨리.
왜?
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유튜브.